있도록 마음을 벌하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실 나는 천 명 가까운 문자를 두 번 보냈어요. 내가 저 주최하는 것도 아니지만은 엄시영 목사님은 나와 영적 순교 기도동지입니다. 여기 그런 분이 여러분이 왔어요. 그래서 내가 하는 것 이상으로 열심히 같이 기도하면서 문자를 보냈는데 이놈은 뭐, 뭐, 한, 한 놈이요, 신 놈이야, 뭐, 뭔가 그 태풍 때문에 시 문자 와서 한 삼십 명이 왔어요. 죄송하다고. 중요한 거는 누가 이 일을 주관하느냐 하는 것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분량도 달라집니다. 우리 참석한 모두가 다 주의를 가지고 엄세영 목사님을 중심한 참여자 순서를 맡은 자 오신 모든 분들이 일당천에 그러한 기도와 사명과 감사를 가지고 열심히 하신다면 틀림없이 머지않아 영육 자립은 이루어질 것이고 이것 자체가 힘이 돼서 세계 열방에 우리 한국의 위상을 드높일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는 위력 있는 선교사업을 확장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능력과 역사가 함께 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격려사에 제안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